구독해. <laughs> 구독하라. 누르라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데저트이글 상길형입니다. 오늘은 키보드계의 끝판왕, 축전식 키보드라고도 불리는 정전 용량 무접점식 키보드들의 최고봉인 리얼포스와 그다음에 해피해킹, 제가 일본에서 해피해킹을 하나 사왔는데 그거를 한번 이제 열어보고 개봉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주로 쓰고 있는 게임할 때 쓰는 리얼포스 10주년 한정판에 핑크색 키캡을 넣은, 네, 가격은 이제 키보드 구입가가 36만원, 네, 키캡이 15만원, 11만원인가 주고 사가지고 총 한 50만원이 투자된 이제 제품인데 10주년 한정판 균등입니다. 키압이 차등과 균등으로 나뉘는데 이거는 이제 균등이고, 게임 하시는 분들은 좀 저는 이제 균등을 추천드려요. 직접 한번 쳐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오프라인 샵 같은 데 가가지고 이제 좀 쳐보시면은 자신한테 맞는 키보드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키감이 엄청 쫀득쫀득해. 쫀득쫀득쫀득. 소리가 이 기계식 키보드랑 다르게 조금 뭔가 좀 구름을 걷는 쫀득쫀득한 소리. 자, 들어보세요. 요런 소리가 나고요. 네, 좀 손때가 좀 묻어 있습니다. 제가 잘 안 닦아가지고 물티슈로 한번 닦았는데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요쪽에 이쪽이 없거든요. 이게 없는 이유는 마우스를 놓을 때 요렇게 되는 것보다는 요렇게 되는 것이 좀 편합니다. 게임할 때 그리고 실제로 숫자를 치는 게 이쪽 키를, 넘버 키패드를 쓰지를 않거든요. 네. 그리고 제대로 이제 타자 자판을 이제 숙지해가지고 치면은 이걸로 숫자를 치는 게 저는 더 빠릅니다. 네. 왜냐면 양손을 쓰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진짜 이렇게 치는 것보다는. 네. 근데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긴 해요. 그 다음에 보실 거는 <clears throat> 최근에 샀던 리얼포스 하이프로. 네, 하이프로입니다. 이거는 제가 군대 전역하고 나서 오래 샀던 제품이고, 보면은 넘버 키패드가 있죠. 네. 이거 리얼포스 같은 경우에는 tenkeyless, 네, 넘버가 없는 게 비쌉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네. 이거 한번 잘 볼게요. 이거 보시면은 이거는 이쪽으로 한번 이제 보시면은 키가 요렇게 약간 구름지게 돼 있어요. 옆에서 찍으시면은 이제 이게 그죠? 네. 이렇게 좀, 그리고 키캡이 좀 오목하게 파여져 있어가지고 뭔가 손가락을 올려놨을 때의 그 촉감이랑 손이 좀 더 또 다른 느낌을 주는 겁니다. 이게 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야, 이거 하이프로는 정말 나왔을 때 진짜 물건이구나. 색깔은 이제 그냥 흰색이랑 약간 좀 누리끼리한 흰색이랑 그 다음에 이제 검정 그레이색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이게 더 멋있어가지고 이걸 샀고요. 그리고 키캡 같은 경우에는 정전 용량 어떤 무접점 방식의 키보드의 특징이 5천만 번 이상의 이런 거를 해도 수명이 버텨줍니다. 그래서 뭐 옛날에 키보드 뭐 삼성 DT86이나 85 같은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갈고 그랬거든요. 뭐 키 감이 뭐 후져진다든지 아니면은 게임을 하다가 열받아가지고 이제 흔히 말하는 샷건이라고 하죠. 샷건으로 이제 막 부시거나 이래가지고. 그래서 저도 실제로 옛날에 membrane 키보드 같은 경우는 4개씩 5개씩 이제 들고 다녔습니다. 예. 부셔지면은 다음 거 바로 꺼내가지고 쓰고. 지금 제가 처음 사용했었던 리얼포스 86이 8년 전에 선물 받은 건데 아직도 제 친구가 잘 쓰고 있을 정도로 수명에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콜라를 쏟거나 우유를 쏟거나 물을 쏟으면 고장납니다. 그거는 <laughs> 어쩔 수가 없고요. 청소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키캡 리무버라고 뜯는 게 있습니다. 물론 뭐 샤프나 뭐 동전으로 써도 되는데 여기 뭐 좀 상처나면 좀 기분이 좀 그렇잖아요. 다 빼가지고 뜨거운 물 받아가지고 거기 물에다가 적신 다음에 손으로 그냥 막 빨아요. 그러면 때국물이 막 나와. 그리고서 수건 얹어놓고서 딱 키 이빨 다 빼놓고서 뭐 좀 드라이기로 말려놓고 그러고 다시 끼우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청소를 하고, 그러면 이 안에 PCB 기판이랑 회로 쪽에 좀 이물질 같은 게 많이 껴 있어요. 뭐 이제 털, 예, 털이 왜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그 머리털, 그 다음에 과자 부스러기, 그 담배 피시는 분들은 이제 담배재 같은 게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핀셋으로 화장솜 같은 데다가 알코올 같은 거 살짝 묻혀가지고 이렇게 쓱쓱쓱쓱 비벼가지고 제거를 해준다. 자, 그래서 리얼포스 2종 세트 요렇게. 조금 아쉬운 부분은 뒷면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게 선은 이제 자기가 이제 뭐 왼쪽 오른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요게 요새는 좋은 기계식 키보드들이 메쉬로 이제 처리를 해놓은 게 있어요. 그 선 꼬임 방지나 약간 그 선의 어떤 내구성을 더 확보하기 위해서 그 메쉬 타입으로 이제 해놓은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감이 없지 않고요. 그 다음에 USB 커넥터가 뭐 금도금으로 되어 있는 게 많은데 그냥 이제 일반 그런 겁니다. 네. 요런 데서는 그냥 이제 뭔가 더 투자를 안 한 게 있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정전 용량 무접점식 키보드에 또 양분하고 있는 DesertEagle 유튜브 많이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